제사 장 응용편 제이 절 기도의 의의. 불교 원래 이 세간과 떨어진 교 아니므로 세간 만약 더러우면 이를 정화하는 것이 무릇 불교 본지므로 특히 우리 밀교에서 먼저 세간 정화해야 되는 것을 연설하고 이 육신의 때 없애고 청정한 몸 얻게 되며 이를 전에 각 어둠이 성불이라 하느니라. 이는 결코 이 몸 밖에 부처 구함 아님이니 불이 출세하신 것도 인간제도 위함이라. 현실 떠난 다른 이상 설하시지 아니하고 세간 떠나 출세간을 설한 일이 없었으니 다만 인간 도덕생활 하게 함이 목적이라. 불의가지 입는 것이 곧 이것이 불의가지 입는 것이 곧 이것이 기도이니 왕생극락 서원이나 현세안락 서원이나 현세 내세 다르지만 발원기도 한 가지라. 만약 이제 내세 위해 기도함은 정신이요 현세 위해 기도함을 미신이라 하게 되면 그 불교는 인간과는 상관없는 교되리라. 밀은 색을 이로하여 일체세간 현상대로 불의 법과 일치하게 체득함이 교리이니 불가사의 신통하게 현세과보 없다 하면 이는 과학같이 되고 종교되지 않느니라. 밀교에서 기도함은 그 기도와 다른 고로 그 목적이 어느 때나 성불함에 있음이니 자기 성불하기 위해 이 땅 정토 만듦으로 한 부처가 성도하면 국토 모두 성불되니 이런 고로 밀교에서 제일 먼저 세우는 것. 진호국가 기도로서 제일의로 삼느니라.